안녕하십니까. 재테크의 큰 방향을 제시해드리는 lovefund의 재토크 시간입니다. 자, 주말에 우리 시청자님들 재테크에 관한 주제로 이야기 드리면서 휴일을 알차게 보내드리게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재토크 주제는요, 재테크에 있어서 자, 우리가 어떤 자금 관리 스케줄 요 부분을 염두에 둘 때가 있습니다. 특히 6개월 이내에 자금이 필요로 할 때, 자, 그때 자금 스케줄에 따라서 우리가 재테크 플랜을 짜거나 이럴 필요가 있는데, 왕왕 자금이 6개월 안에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무리한 계획을 세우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자, 오늘 재토크 주제로 이런 제목을 잡았습니다. 자, 6개월 내에 필요한 자금 스케줄을 미리 짜서 계획을 짜시라. 예, 오늘 재토크의 주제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보통 그 6개월 이내에 필요한 자금의 대표적인 케이스 무엇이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가장 먼저 떠올려지는 스케줄은 바로 결혼식입니다. 예, 결혼식. 대부분 상견례하고 프로포즈하고 상견례하고 이런 과정을 보게 되면 6개월 동안의 시간이 필요로 하죠. 그리고 이제 결혼식까지 그 6개월 동안 이것저것 저것저것 준비하면서 시간이 금방 흘러갑니다. 자, 그런데 이 6개월 동안에 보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목돈이 쨍랑하고 들어와요. 목돈. 아이고, 돈 자루를 <laughs> 그려보려고 한 건데, 잘 안 그려지네요. 자, 목돈이 순간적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몇 개월 만에 한번 굴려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 그런데 문제는 이 6개월 뒤에 이 돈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그 금액이 딱 쓰여져야만 하는 자금이죠. 결혼식 비용으로 몇 천만 원이 들어가고 딱딱딱 자금 스케줄에 따라서 딱딱딱 집행이 돼야 되는데, 그 돈을 굴릴 요량으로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좀 리스크한 부분에 자금을 묶어두게 될 경우에는 자칫 그 자금이 적시에 쓰이지 못해서 결혼식이 파혼으로 이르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경우가요. 자, 과거 2007년 증시 호황기 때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했어요. 자, 그때 당시 워낙 증시가 폭등장이었고, 특히 이제 중국 관련한 펀드들이 자고 깨면 좀 과장 섞어서 이야기를 하자면 더블씩 오르다 보니까 사람들이요, 이때 당시 결혼도 또 많이 했습니다. 잠깐 몇 개월 중국 펀드에 넣어두지 하고 중국 펀드에 넣어두었다가, 6개월 뒤에 이제 결혼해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 뭐냐? 6개월 그 사이에 중국 펀드가 원하는 대로 올라간 게 아니고, 폭락을 했습니다. 와, 이게 그때 당시 중국 펀드뿐만 아니라 브릭스라고 해서 브라질, 러시아, 인도, 차이나, 요 펀드들이 각광이었는데 저 펀드들이 다 폭락했어요. 그래서 결혼이 파탄 나는 경우가 저 시기 때 정말 비일비재하게 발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6개월 안에 돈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짧으면 짧고 길면 긴 그 시간에 어떻게 돈을 뻥 하고 불려볼까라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는데 낭패를 보는 일들이 다반사예요. 근데 가끔 TV에서 보게 되면요, 어떤 투자 대상이 단기간에 급락해서 결혼 자금을 날렸네 그런 이야기들이 울면서 자주 나와요. 하지만 이거는 철저하게 그분이 잘못하신 겁니다. 왜냐? 6개월 안에 내가 필요로 하는 곳에 자금을 집행해야 된다. 결혼 자금이든 주택 매입 자금이든 아니면 전세금을 옮겨가는 자금이든 어떤 자금이든 그 6개월 내에 사용될 돈은 위험자산에 넣어두시면 안 돼요. 자금 스케줄에 따라서 예금을 단기짜리로 단기 예금을 들어가더라도 만기 스케줄을 잡아가지고 한 달짜리라도 스케줄을 잡아서 들어가야지. 요거는 아무런 계획 없이 무조건 위험한 자산이나 소위 duration이 안 맞는 투자 대상에 들어갈 경우에는 낭패 보기 십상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결혼식뿐만 아니에요. 몇 년 전에 전세 대란 당시 이런 일들이 또 비일비재했습니다. 자, 보통 이 전세 같은 경우에는 이 만기 6개월 전에, 이것도 또 한 6개월 전부터, 빠르면 좀 늦으면 한 3개월 전, 이제 집주인이 이제 세입자한테 연락을 해서 이사 가실 겁니까 등등등 여러 가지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이제 전세금이 상승하고 있는 게 눈이 보인다. 내가 2년 전에 계약했을 때 비해서 전세금이 올라갔을 것 같다.
몇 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는 내가 몇 개월 뒤에 이만큼의 자금이 더 필요로 하다라는 스케줄을 마음속으로 생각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족분을 어떻게 채울 것인지 그 계획을 짜실 필요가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여유 자금이 있다고 해서 3개월에서 6개월 동안 그 돈을 투자하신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예, 은근히 많아요. 전세금 늘릴 거 생각해서 돈을 준비해놨는데 그거를 몇 개월 동안 어떻게 불려볼까 해서 생각해보니 MMF는 조금 아쉽고 CMA는 좀 아쉽고 그래서 좀 위험한 투자를 했다 이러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문제는 그게 잘 되면 다행이지만 잘 못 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예. 그리고 그런 어떤 투자로 여유자금을, 자금 스케줄이 있는 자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그거 외에도 아예 준비를 안 하신 분들이 계세요. 몇 년 전에 제가 봤던 어떤 분은 내 집주인은 착한 분이기 때문에 전세금이 2년 사이에 올랐지만 절대 안 올릴 거야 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셔서 정말 당혹스러웠습니다. 그 시기 때 그 전세금 상승이 정말 엄청났거든요. 결국 올렸어요. 예. 근데 아무런 자금 스케줄이 준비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그 한두 달 사이에 정말 저분 같은 경우에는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든 임대로 거주하시는 분들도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는 자금 스케줄에 관한 어떤 계획이나 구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것과 반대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부 지역에서 역전세난이 발생하고 있어요. 자, 2015년 당시는 전세 대란. 예. 하지만 최근에는 역전세난이 발생하는 지역들이 늘고 있는데, 집주인분들 같은 경우 4년 전과 반대로 어떻게 하면 세입자한테 돈을 돌려줘야 되나, 이것에 대한 계획을 또는 스케줄을 짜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집주인 입장에서는 요게 빚이기 때문이에요. 옛날 옛적 한 40년, 30년 요런 옛날 옛적 그 세입자분들처럼 생각하고, 아유 우리 세입자분들은 순진해서 나한테 어떤 법적인 대응을 안 할 거야 뭐 이렇게 순진하게 생각하시는 집주인분들이 계신데 오히려 큰 돈턱이 쓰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세입자에 대한 법적 방어책들이 많기 때문에 집주인분들께서 어떤 돈을 돌려주기 위한 준비를 안 하실 경우에는 좀 난감하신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미리 수개월 전부터 만약에 역전세난이 발생했다 그러면 시나리오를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 재테크 관점에서 보자면요, 6개월 내에 필요한 자금은 현금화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 무엇부터 현금화를 하느냐? 가장 위험한 투자 대상부터 현금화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봐서 우리가 예금이 있고 어떤 주식형 펀드가 있다 그러면 예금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잖아요. 그래서 뭐 만기가 조금 안 맞을 수 있지만 어느 정도 현금 흐름을 맞춰서 예금을 빼낼 수 있습니다. 정해진 금액으로. 하지만 뭐 주식 투자다 그럴 경우에는 수개월 내에 내가 여기서 1,000만 원을 맞춰야 된다 그러면 이 금액이 안 될 수도 있고 예상치 않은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6개월 뒤에 얼마가 필요한데 지금 상황을 봤더니 주식 자산이 그래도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있다. 그런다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위험자산을 평가를 해서 가장 위험성이 큰 투자 대상부터 현금화를 시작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금융상품들이 있을 텐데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금융투자 대상의 위험순위는 제가 아래에 지금 적어드리는 순서대로 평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직접 주식 투자. 직접 주식 투자하는 부분은 리스크 부분이 가장 클 수 있어요. 그것보다는 좀 작은 부분이 주식형 펀드처럼 금융자산에 투자하는 거. 그리고 그 아래가 이제 혼합형 펀드, 즉 채권이나 채권하고 주식이 혼합된 그런 펀드들, 그리고 뭐 ELS니 리츠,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대신 요 두 개 같은 경우에는 만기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게 6개월 내에 뭐 환매가 된다든가 아니면은 만기가 된다 그럴 경우에는 재투자하지 마시고, 원하는 지금 계획된 어떤 자금 스케줄의 용도로 사용하시기 바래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회사채, 뭐 회사채마다 뭐 등급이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뭐 혼합형 본드보다는 조금은 안전한 그러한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것도 만기 문제가 있겠죠. 6개월 이내에 만기가 돼서 자금이 회수됐다 그러면 일단 현금화, 내가 여기 현금이 필요하다 그러면 거기에 일단 쓰이는 것을 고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채권형 펀드, 마지막으로는 예금. 이것도 이제 예금자 보호되는 선에서 예금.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위험 순서대로 쭉 생각하시면요. 우리가 6개월 뒤에 자금 스케줄을 필요로 할 때 어느 것부터 소위 깨야 되는지, 그 플랜을 우리가 세울 수 있겠습니다. 자, 반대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수년 내에 대규모 자금 스케줄이 없다면, 몇 년 안에 자금이 빠져나가지 않는다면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반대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죠. 만약에 2년 이상 대규모 자금이 필요 없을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어떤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를 일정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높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투자자에 따라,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에 따라 위험 감수 성향이 틀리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2년 정도 이상은 약간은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제 본인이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간이 작아요 하시는 분들은 너무 파격적으로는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5년 이상 아주 오랜 기간 묵혀둘 수 있는 자금 같은 경우에는 자금 성격의 특성상 디데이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심리 자체도 쫓기지가 않습니다. 몇 년 동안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투자 계획을 세워서 자금을 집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몇 년 동안의 기간에는 자산 배분 전략이니 가치 투자니 본인만의 투자 기법을 활용을 해서 장기 투자 성과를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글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자, 6개월 이내에 대규모 자금이 쓰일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현금화 하시라. 6개월 이내에 대규모 자금 같은 경우에는 현금화. 하지만 2년 이상 혹은 영구히 투자를 할 수 있는 자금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또는 투자 성향에 따라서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자금 스케줄에 따른 재테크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혹 이제 재테크를 하시는 데 있어서 이런 자금 스케줄 깜빡하실 수 있는데요. 자, 오늘 저의 재토크가 도움이 되셨으면 바라겠고요. 그리고 자, 항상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남겨주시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공유해 주시는 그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주에도 좋은 증시 재토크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이 글들은 제 카페에 들어오시면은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단에 검색창이 있으니까요. 검색 한번 이렇게 탁 타이핑 하셔가지고 검색하신 다음에 저희 카페와 함께 글들 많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증시토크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